아 잠깐만, 어딜 차는 거야?
<laughs> 어 우와.
잠깐. 오, 뭐야?
어 우와.
잠깐만.
가자.
가자.
됐다.
그냥 굴러가.
아.
아주 이지하구만.
굴러. 쉽네요.
이지하네요. 아 잠깐만. 오케이. <laughs> 아니, 넘어오는 것도 못하는 거냐고.
어. 어 됐다.
오케이.
<laughs> 한다고. 어 어 구해줘.
아 안돼.
아 구해줘.
뭐해?
아.
<laughs>
<laughs> 아.
어? 야, 이런 것도 왼쪽 가는 거 절대 못 참지. 왼쪽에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아무것도 없네요.
없네요. 저 오는 길에 잡았다 빼줄 수 있나요?
잡는 건 뭐임? 잡는 키?
잡는 키 점프하는 거 반대일걸요 아마?
점프하는 거 반대?
근데 왜 이렇게 못 오시는 거죠?
<laughs> 내 맘대로 되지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다.
그렇지.
잡아.
잡고 올려줘.
오!
아 됐다.
이거지.
<laughs> 아.
이게 동료애다.
<laughs> 네 기다려.
잠깐만. 아!
<laughs>
잠깐만 천천히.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지나갈게요. 좋아.
그렇지. 오!
아 이거야. 오 그거지.
오 좋아.
좋아.
<laughs> 합체.
무한동력 가자.
<laughs> 아.
좀 뛰어 빨리.
아아아 뭐야.
아 잠깐만. 오 당근 챙기자. 나 당근 잡을게요.
아 당근, 당근.
오케이 가자.
그렇지.
올라가자. 그렇지. 올라가자.
<laughs>
자. 아. 오. 오. 유튜브에서 어려워하는 모습만 봐서 그런지 이제 우리 같은 고수들에게는 굉장히 쉽네요. 잠깐만. 아,
<laughs>
그치. 가자.
그렇지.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뭐냐, 잠깐만. 아, 잠깐만. 내가 이거 땅을 잡고 있는 건가?
놔 봐요.
오케이, 놨어.
놔
점프 뛰어봐.
놓고 그렇지.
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됐다.
넘어가고. <laughs>
그렇지, 가자. 아, 나 잡을게.
그렇지.
우와. 오.
아 팀워크 좋아.
이거지. 아니야. 아, 그치. 잠깐만.
어어어어.
잠깐만. 한 번에 간다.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고, 잠깐만. 내가 잡고, 아, 젠드를 잡고 점프를 뛰면, 아, 잡지 마.
음.
땅 잡으면 안 되지. 오케이, 너가.
앉아 봐, 앉아 봐.
내가 할 수 있어. 오케이. 컨트롤. 갑니다. 하나, 둘.
아 아 아 나 손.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아 아.
오케이.
어 뭐야. <laughs>
게임 시작 5분 만에 고여버렸다. 당근 잡아줘. 잠깐만. 아.
<laughs>
이야, 이거.
여기서 1 바퀴 돌아서 다.
그렇지. 오, 나이스. 가자.
어디가? <laughs> 아.
오케이. 자, 천천히 당근을. 오케이. 자.
잡고 앞으로. 굴러, 굴러. 그냥 굴러, 그냥 굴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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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굴러, 굴러. 안녕하세요. 아, 이.
아 기다려 봐.
<laughs> 잡아줘, 잡아줘.
기다려 봐. 소리가 왜 그래? <clears throat>
오케이. 가자.
여기를 잡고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laughs> 이거 맞아?
<laughs>
내가 발로 차면 안 돼.
자.
오케이.
발로 해 봐요. 한번 차 봐.
쳤어.
<laughs>
아, 나 배 아파. 아, 잠깐만, 나 배 아파. 아, 나 배 아파. 아, 나 배 아파.
아.
가자.
<laughs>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아.
<laughs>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아래에도 길이 있었어. 아.
가시죠 먼저.
잡아줘. 아, 내가 잡아야 되나? 오케이. 너.
자 반동 이용해서 왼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다시 하나 자 다시 하나 둘 셋.
오케이. 하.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둘, 셋. <laughs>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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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다. 어.
이야, 찾지 마.
올라가.
오케이. 오, 오.
됐다. 아. 어 이거 어떻게 가?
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세웠다가, 세웠다가 점프.
세워 아. 아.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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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내가 맞는 거 아니라 괜찮아.
아. 뭔 소리지? 아 그만해. <laughs> 아.
오히려 그냥 굴러가면 잡을 수 있을지도 않. 오, 뭐야? 어떻게 했어? 데리고 간다.
아니 날 데려가지 마.
<laughs> 괜찮아, 우리 당근 필요 없어.
필요 없다고?
당근은 마트 가서 사면 돼. 아, 잠깐만.
가자.
오케이. 갔다가 아, 이게 문제네.
<laughs> 아 뭐 하는 거냐고. <laughs>
아, 잠깐, 어딜 차는 거야? 어딜 차는 거야? 아, 잠깐, 어딜 차는 거야? 아, 잠깐만.
<laughs> 아.
오, 어이, 어딜 차는 거냐고. <laughs> 잠깐만.
<laughs>
오, 뭔가 되고 있어.
아.
뭔가 되고 있어. 오, <laughs> 뭐야?
어 우와. 어 우와.
잠깐만.
아.
<laughs> 아. 가자.
잠깐만. 으야. 잠깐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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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루리짱.
놓고 잡아줘.
잡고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내가 젠드로를 잡으면 나 안 죽었어.
오! <laughs> 기다려, 기다려. <laughs> 아니야, 이거 독단적으로 행동을 해야 돼.
아 그냥 아예 따로따로.
이렇게.
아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무슨 느낌인지 한 번에 알아버리고야 말았어.
잠깐.
가자.
안 돼. 당근 버릴 수 없어.
<laughs> 안돼. 아 잠깐만.
당근. <laughs>
아 이렇게 당근에 대한 의지가 강한 거야. 사이좋게 가다가 멈춰주고 멈춰 멈춰.
자. 더.
아 <laughs> 오케이. 아, 저 발로 차면 어떡해. 발로 차면 어떡해. 아니 나 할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잡아줘.
됐다.
아 머리 끄덕이 <laughs> 머리 끄덕이.
<laughs> 아.
아 나 귀 떨어져 귀 떨어져 귀 떨어져. 나 귀 떨어져.
아.
아 귀 떨어져.
아.
어떻게든 살았어. 오케이. 아 가자. 나, 오. 난 왔어.
<laughs> 아.
나는 왔어. 난 몰라 이제. 나 몰라. 나 왔어. 알아서 뭐 당근 주워서 뭐든 하시오.
여기에서 이렇게.
오.
오!
아.
오! 어, 안 돼, 안 돼.
잠깐만.
아니야, 안 죽었어.
꽃. 안 죽었지, 안 죽었지. 오케이. 아 잠깐만.
안 죽었어.
나.
아. <laughs>
<laughs>
아.
오 뭐야.
어. 어.
야 이거 또 뭐야. 잠깐만. 오. 아 매판 새로워 짜릿해. 어?
음.
아, 내가 어?
<laughs>
아 어? 어 이거 당근 안락한데? 어?
이렇게 해서
내가 길을 터줄게. 일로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날 밟고 지나갈 수 있도록 약간 이런 느낌.
이렇게 받아줘. 오, 나이스.
오, 드디어 해냈어. 역시 서로에 대한 믿음이 모든 것이다.
아, 믿음이 중요하다.
잠깐만. 야,
어. 아니.
자, 천천히. 자, 뿅, 뿅.
뿅.
아, 크게 됐다.
됐다. 아.
오,
편안.
이거지. 지금 보니까 제가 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하, 아니야.
<laughs> 이거는 그냥 점프대
<laughs> 한 명씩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잡지 말란 말이야.
기다려봐요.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아, 이게 자꾸 내 본능의 소리가 나오고 있어. 미안합니다.
본능이라니. 어?
잠깐만.
아!
그냥 이게 뭐가 어려워.
알았어요. 한 번에 딱!
그렇지.
아, 좋아.
옆에 당근 있어요?
가자.
옆에 당근 있어요.
우후. 당근, 당근.
맛있겠다.
나? 이게? <laughs> 어.
아, 내가 내 또 사심을 채워버렸네. 오케이, 당근 들고 갑니다.
어.
<laughs> 잠깐만,
안돼. <laughs>
아니, 아, 선생님.
<laughs> 어, 안녕 루리.
<laughs> 내 시체 갖고 무슨 짓이야?
이리 와. 아. 아. 아.
내 시체 갖고 무슨 짓이야? 아, 이러지 마.
<laughs> 이야. 이야. <laughs>
내 시체 놔줘.
이야.
안 돼.
잘 가라.
아.
어.
오, 아, 잡았어. 하나, 둘, 셋.
자, 1, 둘, 셋.
아, 진짜 바로 앞인데, 바로 앞인데.
<laughs> 아까 아.
제 잘못이라밖에 못하겠네요.
<laughs> 어, 뭐야? <laughs>
아, 사과 좀 몇 개 따오세요.
<laughs> 아.
목이 마르구나. 내가 잡고 던져!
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이렇게.
계속 가, 계속 가.
아.
어?
됐다. <laughs> 됐다, 살았어. 우리 이제 가는 거야.
아,
됐어. 아, 일어나. 일어나. 야. <laughs> 야, 일어나. <laughs> 일어나.
해응, 해응.
<laughs>
어딜 잡고 있는 거야?
일어나라고.
어딜 잡고 있는 거냐고.
<laughs> 일어나. 가야지. 네. 이. 으.
날 놔줘.
아.
아.
잡아.
젠드로의 엉덩이를 잡아.
잡아.
아! <laughs> 얼굴 차지 마.
잡아. <laughs> 잡아.
난 볼 게 얼굴밖에 없단 말이야. 오케이, 잡았어.
됐다.
아, 야. 좋아. 계속 가. 리치 길어 우리.
좋아. 좋아.
당근 잡아.
<laughs> 당근, 당근.
당근 잡아. 당근 잡으면 할 수 있어. 아니,
아.
잡아줘. 그렇지.
이거 두 명은 못 가.
아이씨. 진짜 답답해서 지금 죽어버릴 것만 같아.
내가 갈게.
잠깐만, 아니면 그냥. 아니, 날 잡으면 어떡해!
<laughs>
응.
으. 으. <laughs> 당근 끈만 줘.
흡극 흡극.
끈만.
잡았다.
됐다. 와. <laughs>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가면 된다.
으 됐다.
그렇지 그렇지. 갈 수 있어 드디어.
아. 아.
가자.
아.
진짜 제발. 아!
<laughs>
우리 그 전법을 써야 할 것만 같아.
그러면서 그 전법? 알았어요.
내 다리를 잡아. 간다.
좋아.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이야.
무한동력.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어 뭐야. 어. 준비.
시작.
자 고! <laughs> 안 되나 봐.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아. <laughs>
포기해. 날 놔줘.
음. <laughs> 아.
<laughs>
이렇게 가자.
맞아 그거? 그렇지.
어.
제발.
오. 오. 와 됐다.
됐다.
드디어. 아.